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어제 좀 쏘아 올렸었던 엑시인피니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좀 시장의 수급세가 좀 들어오기 시작하는 모습이에요. 저기 뭐 하이파이라든가 스톰엑스, 뭐 아니면 그로스톨 이런 것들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얘도 이제 어제 그 시장에 약간 흐름이 올라타가지고 지금 강하게 좀 양봉을 뽑아내는 상황이거든요. 요거 좀 같이 살펴볼게요. 근데 우선은 자리가 나올 만한 자리에서 나온 건 맞아요. 우선 기본적으로 살짝 속임수 한번 줬다라고 보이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요 구간에서 이게 딱 사과나무를 생각하시면 좋다라 그랬죠. 이론이랑 실전은 분명히 다르고, 이 이론에서는 처음엔 이렇게 배우는 게 맞아요. 맞는데 이게 실전은 이렇게 가주지 않아요. 이게 좀씩 깨버린단 말이야 꼭. 그래서 제가 사과나무 같은 걸 설명을 드리면서 선을 딱 그어두시고 여기에 이렇게 딱 물려있는 캔들들이 있으면은 이게 바로 깨졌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추가로 음봉 이탈이 더 추가적으로 나와주면서 나오지 않고, 만약에 양봉이나 이런 식으로 상승장형도 뽑아주고 이런 식으로 뽑아주고 나면은, 그러니까 바로 이게 전환을 시켜놓고 원래 자리를 회복을 시키면 이거는 속임수를 준 거다라고 좀 판단할 수가 있고, 속임수를 준 건 왜 줬을까요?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속임수 딱 줘놓고 털어먹고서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형상이라서 수급세는 좀 강하게 붙여볼 수 있는 그런 형상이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무엇보다 지금 패턴 자체도 딱 이 패턴, 제가 스톰엑스에서 설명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얼마 전에, 어제였나요? 엊그저께였나? 뭐 어찌되었든 이렇게 음봉 하나 길게 꽂고 여기서 이렇게 도지형 같은 게 나와요. 봉 사이즈, 그러니까 이 몸통 사이즈가 짧은 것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걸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면 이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이제 압도하기 시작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력이 강하게 붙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패턴들이 나오고 나면은 계속 유의하시면서 잘 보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어찌되었든 다시 회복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제 살린 건 살린 거죠. 살렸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다시 그림을 만들어 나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선은 여러분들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건, 얘가 지금 하락각이 조금 깊어요. 이게 약간 좀 깊거든요. 너무 막 저기, 그러니까 그로스톨이랑 저 하이파이 이런 거랑 그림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그 그로스톤의 하이파이는 애초부터 횡보 구간을 다 지켜줄 걸 지켜주면서 거래량 뽑고 난리를 치면서 이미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파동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하면서 이렇게 한 방에 쏘는 게 가능하지만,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렇게 초치는 소리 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여러분들 혹시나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막 쏘면서 가는 걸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건 우선 접어두세요. 가능성상 이건 좀 낮습니다. 대신에 지금 이 자리에서 돌파만 조금 더 나와주면은 제가 봤었을 때는 한 18,000원 정도 구간까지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충분히 도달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좀 눈여겨보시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이 이상까지는 한 번은 좀 어려울 수 있어도. 그래서 요걸 좀 기억을 하시고, 상승장악형이 나왔는데 지금 각도 자체가 조금 완만하게 둔화가 되고 있잖아요. 엄청 깊은 하락각을 태우고 있다가 살짝 완만한 하락각을 태우고 있다가 이게 계속 각도 바꾸기 싸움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이게 안 된다라고 하는 이유는 한 방에 이렇게 가는 경우가 없는 이유는 이게 각도가 안 만들어져서 그래요. 얘는 처음에 이 속도로 떨어지고 있었으면은 이게 한 시속 한 200km로 시속 200km로 고속도로 1차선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서 각도가 바뀌었어. 여기서 어느 정도로 바뀌었냐면 한 시속 100km 정도로 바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한 방에 멈추려고 하면 멈출 수 있어요? 절대 못 멈춘다고요. 오려고 했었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돌파를 시켜주면은 이게 시속이 점점 줄어요. 다시 이제 옆으로 가는 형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뀌다가 중간부터 이제 어느 정도 속력이 멈췄다 싶으면 그때 다시 한번 출발을 좀 시킬 수가 있으니까 우선 요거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나쁘지는 않은데 이왕이면 돌파가 나오면서 속력 더 줄이는지부터 보세요. 한 7,500원 정도까지 추가적으로 돌파하기 딱 나와주면은 이때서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얘가 속력이 많이 줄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눌림자리는 좀 줄 거예요. 눌림 줬다가 하단 부분에서 이제 상단 부분까지 이어지는 그림으로 충분히 연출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요걸 좀 기억을 하시면서 요거 나오나 먼저 지켜보시면 좋겠다. 우선 1차적으로 반등에 성공한 신호는 줬는데 이거까지 나와주고 좀 보수적으로 접근합시다 우리. 이게 지금 종목들이 너무 지금 갑작스럽게 좀 과열 구간으로 가려는 종목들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엄청 과열돼 있어요. 막 무작정 그냥 허무맹랑한 기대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이왕이면은 여기 발바닥에서 안 잡아도 돼요. 올라오고 나서 눌러줄 거란 말이에요. 이때부터 공략을 하시면 더 안정적인 자리가 나오니까 요거 나오고 나면은 아 확실히 흐름 바꿨다라고 판단하시고 눌러줄 때 진입을 해서 올라올 때 대처를 해나가는 방식으로 보시면 된다. 요때부터 공략하는 거고 지금 거래량 추이 미뤄서 봤었을 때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거든요. 이거 오히려 신호탄 정도로 쓰고 있는 봉이에요. 얘가 보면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추이였다가 이제 처음으로 이거를 뒤바꾸는 봉이 하나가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자리 나오면서 안정화 시킬 거거든요. 그 다음에 큰 거에 나오면서 터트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에서 돌파 나오고 눌러줄 때 요런 때가 이제 핵심이니까 요거 좀 잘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게 되면은 1차는 우선 여기에 매물이 한번 쌓여있는 언덕 구간이죠. 10,000원 좀 안 되는 한 뭐 9,500원 정도 구간. 요 정도 구간이 1차 목표가로 잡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눌렀다가 이렇게 돌파 나올 때 공략을 하시던지 돌파 나오고 눌러줄 때 공략을 하시던지 해서 올라올 때 한 9,000원, 9,500원 정도에서 1차로 익절을 하시고요. 최종 목표가는 15,000원 정도 잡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한 번에 넘어갈지 다시 한번 박스 그리다 넘어갈지 그건 저도 지켜봐야 되겠는데 우선 분할 익절을 해놓고 나면은 나머지가 뭐 본전 오면 정리해버리면 그만이니까 다시 공략하면 그만인 거고 그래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니까 여기를 1차 목표가 삼아서 어느 정도 대처해 주시고 바로 가주면 15,000원까지 2차 목표가 잡고 전량 대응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본전에서 털고 그림 다시 보다가 재진입하면 되니까 요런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우선 돌파 나오나 보세요. 만약에 지금 돌파가 안 나오고 눌러주면은 여기서 돌파할 때 공략하면 되고요. 돌파가 먼저 뽑아주면은 눌러줬다가 그때 반등 나올 때 공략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좀 기억을 하시고 점점 지금 신호탄도 뽑아놓고 이 속력이 빨라지고 있어요. 이런 시점에서는 뭘 해야 될까요?
대응을 잘 해나가실 생각으로 미리 계획을 세워두셔야 돼요. 근데 이 계획이라는 게 지금 제가 정답 하나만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시장 상황이라는 게 계속 변한단 말이에요. 변수들이 끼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변하는 상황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대처를 해나가느냐, 이제 이게 핵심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걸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밖에 할 수가 없어서 실시간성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걸 잘 보완을 해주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 그래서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서 지금 돌파 나오고 눌러줄 때 공략해도 늦지 않는 거구나. 만약에 지금 여기서 돌파가 먼저 안 나온다라 그러면 눌림부터 나왔다가 돌파 나오는 시점에 공략을 하는 거구나. 그러면 올라갈 때 1차는 어디, 2차는 어디까지 볼 수 있는데, 잘 움직이다가 만약에 시장상이 꺾이는 등의 문제가 좀 발생한다 싶으면 중간에 끊어주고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는 거구나. 반대로 이탈각이 나오게 되면 리스크가 생기는 자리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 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